마음에 그녀는 전단지를 들고 어둠이 채 가시지 않은 거리로 나왔습니다.
내가 잠자고 쉬는 시간에 혹시 또 지나쳤을까 봐.
대체 혼자 어디를 헤매고 있는 걸까요?
예.
이렇게 가족들이 간절히 찾고 있다는 걸 녀석은 알고 있을까요?
멀리 갔으면 누가 데려가서 잘 살겠거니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는데 계속 6개월 동안에 계속 보인다는 제보를 계속 받으니까 힘들어도 어차피 잠깐일 테니까 그냥 참고 하는 거죠.
전단지를 다 돌리고 나면 또다시 트럭으로 향합니다. 이제 트럭에서 로이를 기다릴 수 있는 시간도 보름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트럭 안으로 들어가지도 못한 채 밖에서 서성이는 모습.
정말 어린아이 찾는
오늘은 제발 로이를 만날 수 있게.
똑같죠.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한 통의 제보. 서영 씨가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건 오직 사람들의 제보뿐입니다.
네, 그 아저씨가 본 계단이 저기거든요. 여기서 보셨대요.
현장에 도착하니 그곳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여기 지금 CCTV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곳에서 CCTV를 발견했습니다. 혹시 로이의 행방을 찾는데 결정적인 단서가 되진 않을까. 제발 로이의 모습이 담겨 있기를. 실낱 같은 희망을 붙들고 경찰서로 향했습니다. 어쩌면 이번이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1시에서 3시 사이. 아, 네.
15, 이번 달이 아니면 6개월 전. 이번 달? 관제센터에 모니터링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 전단지를 거기다가 줘갖고 비슷한 개다. 저희 CC 관제센터 갖다 드리면은
어우, 감사합니다.
과연 그곳에 나타난 녀석이 로이가 맞을까요?
바쁘실 텐데.
제발 이번에는 녀석의 그림자만이라도 볼 수 있기를. 우리나라에서 잃어버린 개를 찾을 수 있는 확률은 매우 낮습니다. 잃어버린 개를 찾는다는 건 어쩌면 기적과도 같은 일입니다. 모두가 되돌리고 싶어하는 그날은 짧은 찰나 순간의 방심으로부터 시작됩니다. 험난한 길 위를 떠돌고 있을 녀석들과 간절한 기다림으로 가족을 찾아 헤매는 사람들.
바지 찾으라고.
잃어버린 개를 찾는데 가장 필요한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언제가 될지 몰라도 찾을 때까지는 저희는 뭐 계속 일할 거고.
숭의지구대 송경영 경장인데요.
네.
2시 8분경에 개가 한 마리 찍혀 있는 모습이 있대요.
언젠가 다시 만날 수 있다는 희망을 품고 기다려온 그들에게 과연 기적이 찾아올 수 있을까요?
특이한 동물이 곧잘 출몰한다는 김포의 한 시민공원. 그런데 아까부터 시선을 사로잡는 이분 대체 뭘 만들고 계신 건지 아리송한 가운데 하나둘 모여든 사람들 모두 호기심 가득한 표정이다.
뭐야 얘가?
마마 아니에요. 이거 뭐예요?
이게 무슨
이거 뭐지? 아프리카에 사는 거 아닌가?
아프리카에 사는 수달처럼 생긴 멍멍이의 정체는 바로 Parrot.
Parrot.
족제비과 동물 중 기특하게도 사람과 교감이 가능하고 귀여운 외모와 명랑한 성격까지 겸비한 parrot은 최근 반려동물로 각광받고 있다는데, 아유 귀여워. 이제 알겠죠? 우리는 parrot이에요. Parrot, parrot. 따라해봐, parrot.
이제 데리고 나와가지고요. 좀 돌아다니게 하는 거죠.
몸통에 가슴줄을 채우고 나면 자, 이렇게 주인과 보폭을 맞추며 산책도 함께 할 수 있으니 아유, 정말 보면 볼수록 얘네들 매력 있다. 그렇게 산책하다 우연히 마주친 까칠한 강아지한테도 밀리지 않는 보스. 오,
우리 친구하면 안 될까?
이토록 매력적인 parrot들과 잠깐 눈인사만 나누고 헤어질 수는 없는 법.